좋은교회, 좋은TV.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고통을 주고 있죠. 우리는 이 고난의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힘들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이 고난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누구나 기쁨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고난의 세상 속에서 계속된 고난 때문에 힘들어하는 많은 성도님들이 계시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기뻐야 하지만 계속된 고난 앞에서는 우리도 무기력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욥의 상황이 그런 것 같은데요. 욥이 이 고난 속에서 무엇이라 고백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하거늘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서 낼 수 있으리까? 하나도 없나이다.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꿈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그 뿌리가 땅에서 늙고 줄기가 흙에서 죽을지라도 물 기운에 움이 돋고 가지가 뻗어서 새로 심은 것과 같거니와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잦아서 마름같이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
욥은 오늘 말씀 1절과 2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하거늘. 욥은 사람은 모두 인생이 짧다라고 말하고 있죠. 인생은 길어야 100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인생은 매우 짧은 것이죠.
이 짧은 인생이 늘 행복하기만 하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그렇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 짧은 인생 속에서도 계속해서 걱정을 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지요. 하나의 고난이 지나고 나면 또 다른 고난이 찾아와 우리는 계속해서 고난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고난이라는 늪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늪에서 벗어나야 되는데요. 문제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보니까 인생이 어떻습니까? 꽃과 같이 활짝 피지만 금방 져버립니다. 또한 그림자와 같이 지나가 버리죠. 한 곳에 머물지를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뒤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시들어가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지요. 이렇게 인생이라는 것은 연약합니다. 무능합니다. 그래서 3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능력의 하나님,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그 지혜를 가지신 하나님께서 이 연약하고 연약한 인간을 왜 감시하시고 심판하시는가라고 여쭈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이 연약한 인간을 좀 불쌍히 여겨달라는 욥의 탄식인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무능력한 자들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 개미보다도 작은 존재들이겠죠. 이런 무능력한 존재들을 하나님께서 너무 가혹하게 대하시는 것이 아닌가 욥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욥은 4절의 말씀을 고백하고 있죠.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서 낼 수 있으리이까? 하나도 없나이다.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그래서 아무리 의롭게 살려고 해도 우리 스스로 우리의 죄악을 깨끗이 씻어낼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아무리 의롭게 살려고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의 근본적인 죄는 씻겨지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존재가 그렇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이 죄인이라는 표를 끊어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려고 노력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은혜를 주셔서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그 예수님을 믿는 그것을 우리의 의로움으로 삼아 주셔야 되는 것이죠. 이러한 것 없이는 우리 스스로는 결단코 하나님 앞에서 의로울 수가 없는 자들이죠. 이런 무능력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고난 가운데 버려두시는 것일까요? 욥은 계속해서 인생의 무능력함을 고백하고 있는데요. 5절입니다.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하나님께서 각 인생마다 나이를 정해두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죽는 나이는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라는 것이죠.
욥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기간이 있습니다. 아직 욥이 살 날은 많이 남아있지만 지금 욥의 모습을 보면 당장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욥은 얼마 남지 않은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좀 평안하게 놔두시면 좋겠다라고 고백을 하는데요. 6절입니다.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욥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인생을 조금 내버려 두시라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신의 인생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누가 봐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이 며칠이라도 좀 평안하도록 내버려 두시기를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하는데요. 욥은 홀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죄를 밝혀내시고 계속해서 자기에게 형벌을 내리시고 있다라고 믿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는 곧 죽으니까 이 잠깐이라도 좀 평안하게 내버려 두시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욥은 인간의 생명이 덧없고 짧다라는 것을 나무에 비유하고 있는데요. 7절입니다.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치킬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나무는 찍어 내버려지더라도 뿌리를 깊이 내리고 있기 때문에 다시 그곳에서 움이 나고 가지가 돋고 열매를 맺게 되지요. 뿌리가 땅속 깊은 곳에서 죽더라도 나무는 그 위에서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는 아무리 그것을 찍어내더라도 죽지를 않습니다. 새로 생명이 살아나게 되지요. 하지만 인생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그 인생을 쳐버리시면 그 인생은 끝장나버립니다. 다시 살아날 수가 없지요. 그래서 욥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잦아서 마름같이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이스라엘의 기후는 건기와 우기가 확실합니다. 우기 때에는 비가 많이 내려서 큰 강물을 이루지만 건기가 돼버리면 금방 말라버리죠. 이처럼 인생은 한번 마르기 시작을 하면 다시 회복될 수가 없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을 한번 치시면 그 인생에는 어떠한 희망도 생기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을 때에는 어디에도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그 고난을 겨우 이겨낸다 한들 또 다른 고난이 우리를 찾아오기 마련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는 이 고난의 세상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죠. 그리고 우리를 천국의 기쁨 가운데 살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고난의 세상에서 힘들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천국 백성이 되어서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늘 행복하고 기쁨이 차고 넘쳐야 됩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왜 고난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까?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말씀을 멀리하고 기도를 멀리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매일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영을 우리 안에 채워나갈 때에 이 세상은 우리에게 고난을 가져다 주지만 우리는 그것과 상관없이 영원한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기뻐하십시오. 즐거워하십시오. 우리 앞에 있는 고난을 바라보지 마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고난의 세상 속에서 우리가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승리하며 기쁨으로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함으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 그리고 기쁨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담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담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좋은교회, 좋은TV.